마지막 라운드 시작됐습니다.
아자! 정민아 화이팅! 장재민 화이팅!
이야, 작은 키를 극복하기 위해서 껑충 뛰면서 날립니다.
아자! 아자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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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!
자, 와, 발차기 대단합니다.
재민아 약속 지켜줘서 고맙다.
옆구리 가격 점수 팍팍 얻고 있는데요.
아다다다. 잘하고 있어.
자, 발꿈치나 백스핀으로 공격했을 때는 주의를 받게 됩니다.
자, 자, 아자!
양 선수, 페어플레이하고 있는데요.
오! 점프! 아! 아자!
아, 장지민,
아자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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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재민 화이팅! 올려! 오채! 장재민 빨리 들어가! 빨리 들어가! 아자! 예!
최세린 좀처럼 물러서지 않습니다.
아자! 재민아 빨아! 어제! 아자! 오케이! 빨리 가! 하나씩 볼 거야? 어지?
자, 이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. 점수를 얻으려면 지금 얻어야 됩니다.
아자, 아자, 아자! 재민아 뻗어!
야, 강한 상대를 만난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만은, 뭐, 두 선수 지치지도 않고요.
와! 나! 재민아 화이팅!
오히려 마지막 라운드 때 더 힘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.
30초 전 30.
마지막 라운드 30초 남았습니다.
아자! 와, 이겼다. 이겼어. 나! 이겼다. 재민아 하나씩 잘 봐! 빵! 사이드 다운! 오지, 다!
아, 요리조리. <laughs> 야, 정말 가뿐합니다.
아,
뭐, 마지막 라운드 지치질 않는군요.
어! 아자!
네, 정말 대단합니다.
아자, 우재님 화이팅!
아, 몰아붙이는 장재민 끝났습니다.
와!
3라운드가 마지막 라운드 이렇게 종료됩니다.
어휴, 사이드 잘 들어가네.
자, 점수를 지금 부심께서 지금 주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. 자, 손에 땀을 쥐게 할 정도로, 그런데 그 땀이 오늘 따뜻한 햇볕에 다 녹아지고, 자,
이게 6번. 홍코너 서정호, 청코너 최세희.
심사 결과를 집계해서 곧 발표하겠습니다. 홍코너 장재민 선수와 청코너 최세린 선수의 경기 결과,
홍코너 장재민 선수의 승리 되겠습니다.
안산 한동고수로 주신 장재민 선수 홍코너.
와!